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X 콘셉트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예술과 기술이 만나는 미래형 럭셔리 쿠페로 보는 이의 감각을 사로잡는다. 길고 낮은 보디라인은 스포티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하며 전체 실루엣은 마치 물 위를 미끄러지듯 흐르는 듯한 유려함을 자랑한다. 전면부는 제네시스 고유의 crest 그릴과 그릴 양쪽을 가로지르는 두 줄의 쿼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선사한다. 낮게 깔린 후드 라인과 볼륨감 있는 펜더는 전기차 특유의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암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조형미를 보여준다. 프론트 범퍼는 간결하면서도 날카롭게 디자인되어 공기역학적인 성능과 시각적인 날렵함을 동시에 실현했다. 전체적으로 전통적인 스포츠카 비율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느낌으로 역동적인 긴 후드와 짧은 리어 데크의 조합이 클래식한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품고 있다. 측면에서 바라보면 도어 핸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끈한 바디라인과 대형 휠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더욱 강조하며 전기차 특유의 조용한 강함을 시각적으로 표현한다. 도어는 frameless 구조로 되어 있어 개폐 시 날개처럼 열리며 극적인 개방감을 연출하고 뒷유리로 이어지는 roofline은 쿠페의 정체성을 선명하게 드러낸다. Rear view는 절제된 디자인 속에 섬세함이 녹아들어 있다. 리어 램프 역시 전면과 마찬가지로 두 줄 디자인이 적용되어 제네시스의 패밀리룩을 완성하며 트렁크 라인은 볼륨감 있게 마무리되어 뒷모습에서도 고급스러운 여운을 남긴다. 후면 범퍼는 간결하면서도 디퓨저 형태로 디자인되어 스포티한 감성을 극대화하고 제네시스 엠블럼은 단순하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차체 전체는 매트한 메탈릭 톤의 독특한 컬러로 마감되어 빛에 따라 다양한 표정을 보여주며 콘셉트카의 정체성을 한층 더 강조한다. 실내로 들어서면 미래적이면서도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살아있다. 운전자를 중심으로 감싸는 듯한 콕핏 구조는 몰입감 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대시보드는 미니멀한 형태로 구성되어 시각적인 안정감을 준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운전석부터 센터까지 이어지며 터치와 음성 인식으로 대부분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 물리적 버튼을 최소화했다. 스티어링 휠은 비정형적인 U자 형태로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운전자와 차량 간의 감성적 연결을 강화한다. 시트는 환경 친화적인 리사이클 소재와 고급 가죽이 조화를 이루며 장시간 주행에도 안락함을 유지하고 콘셉트카답게 시트 형태나 각도, 소재에서 혁신적인 시도가 느껴진다. Ambient light는 실내의 분위기를 상황에 맞게 바꾸며 감성적인 몰입감을 제공하고 센터 콘솔은 마치 우주선의 조종석처럼 구성되어 운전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한다. 사운드 시스템은 최고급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하여 실내 전체를 콘서트홀로 바꾸며 전기차의 조용한 실내와 결합되어 최상의 오디오 경험을 완성한다. 전체적으로 제네시스 X 콘셉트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디자인, 기술, 감성의 융합체로 미래형 럭셔리 전기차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모델이다. 정숙함 속에 강렬함을 담고 간결함 속에 정교함을 숨긴 이 차량은 앞으로 제네시스가 나아갈 비전을 명확히 보여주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다.